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기대하는 것을 갖게 하죠. 우리의 기다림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또 천국 소망을 주신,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 기다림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스데반을 떠올리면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? 스데반 하면 우리는 순교자가 떠오르지 않습니까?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 중에 첫 번째 순교의 길을 갔던 스데반. 그래서 우리는 스데반 그러면 순교를 떠오르는데, 여러분, 스데반의 사역의 목적이 순교가 아니었습니다. 그의 목적은 오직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구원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했던 것이 스데반의 목표요 목적이었어요. 오늘 스데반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. 자기들의 선조를 이야기하면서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예언되어 있었고, 바로 그 성경의 말씀한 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오셨음을 스데반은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성탄을 기다리는데 우리 성탄의 기쁨은 뭔지 아십니까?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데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뭡니까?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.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감사와 기쁨으로 그날을 기다리며 여러분 삶 가운데 주어진 순간순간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의 능력 의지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게 간절히 축복합니다.